우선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저는 이 해적선의 선장제 역할을 맡은 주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, 네 안녕하십니까 어, 루이스 앤 역할을 맡은 시호수입니다 네. <laughs> 오늘 첫공 <곡> 와주셔서 감사해요 <laughs> 네. 맞지 이런 얘기하는 거? 네 맞습니다 초공 무대 인사가 있어서 네. 근데 제가 먼저 할게요. 네, 네. 네. 제가 먼저 하는 게 맞죠? 맞아요. 네. 네, 어, 음, 누님은 기분이요 <laughs> 네, 어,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. 오늘 첫 공이었습니다. 어. 정말 많이 참, 긴장도 많이 되고, 당연한 거죠. 떨리기도 하고, 설레기도 하고, 그래도, 어, 이제, 네. 덕분에, 님들도 이제 덕분에, 민지 덕분에. 사실 어, 너무 전 복도 너무 즐겁게 막 집중 자리서 즐겁게 한 거라 너무 일단 감사하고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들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오늘이 이제 첫 공이야 처음이잖아요 앞으로 항해 한참 남았어요. 네그 마지막 항해까지 꼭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 관심과 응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. 더더더더 더, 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약속할게요. 정말 감사하고 날이 많이 추워졌으니까 어, 감기 조심하시고 집에 돌아가시는 길 안전하게 잘 귀가하셔서 푹 주무시고 내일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예, 저도 오늘 첫 공을 했는데요. 아. 진짜 첫공같았어요 기분인가? 우리 호승 대원님과 함께, 감회도 굉장히, 이렇게 둘이서, <laughs> 우리 진짜 <차> 잘버텼네요 여태까지. <laughs> 맞아요. 예, 그래서 둘이서 이렇게 한 무대를 채웠는데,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이 와주셔서, 예, 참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방금 또 우리 호승 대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, 오늘이 첫 공이었어요. 그러니까, 혹시나 시간이 되신다면, 또 와주신다면, 와, 그때보다 더 재밌다, 이런 공연 만들 수 있도록, 진심으로, 예. 여기 오시는 발걸음 절대 헛되지 않고, 티켓 가격이 비싸요. 그거 값어치 진짜 할수 있도록 저희가 목숨 걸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직업이 배우니까 배우가 뭐 하는 사람인지 머릿속에 계속 새겨서 연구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생각거리, 볼거리, 들을거리 계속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진심으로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그러면 저희는 여기까지 인사를 드리고, 네. 더 멋진 두 번째 공연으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